안녕하십니까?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박혜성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에 성적인 고민을 하는 여성과 남성들을 위한 성교육을 유튜브 산부인과 티비에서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이런 성교육은 어디에도 받을 수가 없고 너무 재미있고 도움이 되고 그리고 감사하다는 후기가 제일 많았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산부인과 티비를 보고 전 세계에서 동두천 해성산부인과에 방문을 합니다. 저에게 진료를 받은 후에 많은 여성들이 성적으로 회복이 되거나 가정이 화목해지고 여자로서 사랑받고 남편을 사랑하는 삶이 되었습니다. 삼 년 만인 이천이십 년 유월에 이십오만 명이 되었고, 그래서 이제는 팬들과 직접 만나서 시청자의 목소리를 듣고 소통하고 싶었습니다. 토크 콘서트에 직접 오고 싶은 사람들의 사연을 받아서 초청했습니다. 이번 주제는 남녀의 뇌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왜 다른지, 그 원인은 무엇인지, 그렇다면 그 다음에는 남녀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강의했습니다. 그 중에서 어떤 분이 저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원장님, 어제 강의 우리 부부한테 딱 맞았습니다. 유튜브 나가면 천만 갈 것입니다. 결혼 앞둔 예비 부부의 필수 코스가 될 것입니다. 우리 집안 조카들 카톡으로 다 보낼 것입니다. 왜 우리가 젊었을 때 이런 강의가 없었을까요? 참 지금 세상은 좋은 세상이구나 생각했습니다. 대학 교양 과정에 남녀의 성 바로 알기 과정 중 한 파트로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에 올라오면 전파되어 어느 대학 청소년 성교육 부부 파혼에 관심 많은 학장이 보고 바로 이거다 하면서 강사 초빙 제안이 들어올 것입니다. 어제 강의 들으면서 중간에 박수치고 싶었는데 박수를 치면 옆에 있는 아내 체면이 좀 뭐 될까봐 꼭 참았습니다. 참 좋았어요. 저의 마지막 슬라이드는 이 플러스 이는 사, 사 플러스 사는 팔이라고 얘기하면서 강의를 끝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남녀 간의 이해에 이해를 더하면 사랑이 되고 사랑에 사랑을 더하면 팔자가 바뀐다 라는 뜻입니다. 저는 박혜성의 토크 콘서트와 같은 이벤트를 통해서 앞으로 계속 고객이나 청취자와 소통을 할 것이고, 그리고 그 소통은 진료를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블로그를 통해서, 직접 만나서 대화를 하는 토크 콘서트를 통해서 계속할 생각입니다. 토크 콘서트에 오신 분들이 자신의 신분이 노출되기를 바라지 않아서 단체 사진을 찍지 못했지만 앞으로 대한민국이 성에 대해서 당당하게 말하는 문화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You can do it.
구독.